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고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우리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이르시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유하셨느냐? 그들의 신체와 광야에 엎드러진 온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 아니냐? 함께 하겠습니다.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아멘. 네, 오늘도 히브리서 3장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은 교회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주제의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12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쉬운 성경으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눈으로 한번 따라 보시면서 한번 12절부터 14절까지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므로 형제 여러분, 그 어느 누구라도 악한 생각을 품거나 믿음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그런 마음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따르는데 방해가 될 뿐입니다. 오히려 오늘이라고 부르는 이 시간에 서로를 더욱더 격려하십시오. 죄와 속임수로 마음이 완고해지는 사람이 없도록 서로서로 돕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처음 가졌던 굳은 믿음을 끝까지 지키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라고 쉬운 성경은 번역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히브리서는 처음 첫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히브리서는 유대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믿고 이 기독교로 그리스도인으로 개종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보내진 편지였죠. 이 사람들이 자신들의 민족에게 핍박을 받고 따돌림을 받고 사회에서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손해를 보게 되어서 다시 유대교 종교 생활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쓰여진 편지가 바로 히브리서입니다. 즉 이 말은 예수님을 믿을 때 오는 고난 때문에 다시 이 신앙을 포기하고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렇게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보내진 편지라는 것이죠. 지금으로 말하면 가난한 성도들 혹은 교회에 안 나가려고 하는 성도들, 교회에서 이탈하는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과도 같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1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권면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형제 여러분, 악한 생각을 품거나 믿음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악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나쁜 상태에 있는 마음, 그리고 병들고 나약한 마음, 사악한 마음, 이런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또 슬픈 마음, 불행한 마음, 근심으로 괴로워하는 마음, 또 무력하고 비참하고 또 부적당하고 쓸모없고 파멸적이며 해롭고 우리에게 불행을 가져다주는 어떤 그 불안감, 그런 상태를 이 악한 마음이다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그냥 악한 생각이라고 네 글자로만 번역을 해서 다른 의미를 찾기 어렵지만, 이렇게 지금 제가 나열했던 많은 상태들, 이런 생각들을 품지 말라고 성도들에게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는 또한 믿음을 소홀히 하지 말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을 소홀히 하지 말라라는 말은 불신을 가지지 말라, 하나님을 신뢰해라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서로를 더욱더 격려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서로를 격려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격려라고 하는 말, 권면이라고 하는 말은 권하고 훈계하고 또 간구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권면하다라는 말, 우리가 그냥 성도 여러분 옆에 있는 성도들에게 믿음 생활할 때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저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권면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권면하다라는 이 말이 성경에서 성령을 뜻하는 말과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성령님은 우리를 중보해 주시는 분이시죠. 우리를 교훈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잖아요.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 간구해 주시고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입니다. 근데 성령이라는 말과 권면하다라는 말이 동일한 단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격려라는 것을 성도들 간에 할 때 이 격려의 차원을 넘어서 우리가 성도들을 함께 자기 곁으로 불러서 서로서로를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도와줘야 하고 섬겨줘야 하고 함께 나아갈 수 있게 해줘야 한다라는 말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처음 가졌던 굳은 믿음을 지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튼튼한 기초를 가지고 처음 믿었던 그 하나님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게 가지고 붙잡고 있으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이 다시 유대인으로 돌아가려고, 그리스도인들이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처음 믿었던 그 신앙을 다시 붙잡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이 히브리서의 기자의 마음속에는 이 히브리서를 읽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에서 핍박을 받는 상황 가운데 얼마나 믿음을 내가 지킬 것이냐 말 것이냐 갈팡질팡 믿음이 휘청거리고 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히브리서 기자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결심하고 처음 믿음의 여정을 시작할 때 그 믿음을 가지고 정신을 또렷하게 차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곧 그 믿음의 여정 가운데 벗어나게 될 수도 있다라는 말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처음 믿은 그 믿음을 뜨거웠던 상태로 되돌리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우리는 영적인 의미에서 우리의 마음이 굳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톰 라이트라는 목사님이 있어요. 톰 라이트라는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런 우리의 마음이 굳어진 이런 상태를 보고 이런 신앙의 상태는 운전 중에 꾸벅꾸벅 조는 것과 같다라고 톰 라이트 목사님 말씀합니다. 운전 중에 졸면 어떻게 됩니까? <laughs> 저도 아침에 새벽마다 30분 길을 걸어 일부러 졸지 않기 위해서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막 혼자 막 부르면서 그렇게 옵니다. 근데 어떨 때는 너무나 졸릴 때가 있어요. 그렇게 운전 중에 꾸벅꾸벅 졸면서 오면 사고가 나겠죠. 새벽에는 또 큰 트럭들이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영적인 의미로 우리가 믿음을 굳게 지키지 않는다면 운전 중에 꾸벅꾸벅 졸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러려면 악한 생각을 멀리하고 성도 간에 서로를 격려하고 확실한 것을 굳게 잡고 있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실 그래서 예수님은 혼자 믿는 것은 아니죠. 여러분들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 것, 진정한 믿음은 예수님을 함께 교회 공동체에서 함께 믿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격려하고 또 믿음이 약한 자를 끌어주고 또 확신한 것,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굳게 붙잡게 해주는 것이 이 진정한 교회 공동체, 구약의 성막 공동체라는 것이에요. 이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 했을까 곰곰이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우리의 현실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 지금 우리 교회 안에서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시 세상으로, 하나님 밖으로 떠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들이 근데 교회를 왜 떠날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그들이 교회에서 받는 관심과 배려 그리고 사랑보다는 교회 공동체 안에 성도들 간에 또 목사와 성도 간에 진정한 사랑이 없고 또 서로 서로 간에 격려하면서 자신의 곁으로 불러가지고 위로해주고 또 믿음의 그런 말들을 해주고 서로에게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 교회 안에서 서로 서로 상처를 주고 나만의 믿음을 지키려고 하지 않았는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밖으로 떠나가려고 하지 않았는지, 소위 가난한 성도들, 교회 안 나가는 성도들이 우리 주변에 많은 것이 아닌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특히 요즘 청년들과 젊은 세대들만 봐도 이 세대들은 교회에 오기 싫어하죠. 함께 공동체 생활하기 싫어합니다. 이들은 그냥 인터넷으로 설교 듣고 그냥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된다라고 말하는 청년들이 많이 있어요. 젊은 세대들이 그냥 설교 들으면 되지.
그런데 진정한 의미에서 설교만 듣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로 모여서 함께 서로를 돌봐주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 교회 공동체의 큰 의미라는 것입니다. 제 주변에 보니까 교회에 상처받고 신학의 길을 내려놓고 이제 평신도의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점점 더 사역을 내려놓고 그냥 평신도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가 예전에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런 책이 이게 8명의 그 인터뷰를 한 인터뷰집인데 그런 책이 출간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 책을 읽고 교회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가 지금은 교회를 떠난 8명의 사람들이 인터뷰한 내용들이에요. 어떤 일들이 있어서 교회를 떠났는지. 근데 그 책을 읽어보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10년 전에 교회를 떠난 담임 목사에서 무신론자가 된 목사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을 하시다가 무신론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그리고 30대에 결혼 안 하신 여성 목회자, 목사님. 이분도 지금 교회를 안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를 떠난다는 거죠. 그리고 30대 직장을 다니는 모태신앙인 엄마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사 자녀로 태어나서 목사인 남편과 결혼한 회사원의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20대에 목사의 아내가 된 사모에 대한 인터뷰도 있어요. 그리고 선교단체의 간사를 이렇게 사역을 하다가 이제는 출판사의 편집자로 일하는 사람. 그리고 40대인데 모태 신앙으로서 40대까지 신앙생활을 하다가 지금 3년 정도 교회를 떠난 사람이 인터뷰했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의 모든 삶을 제가 그 책에서 다 읽을 수는 없지만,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 책에서 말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이들이 교회에 대해서 실망을 했기 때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교회 함께 많이 다니는 사람들, 지체들 간에 서로 간에 상처 때문에 교회를 떠나지 않았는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그 상처 때문에 교회를 떠났다고 할지라도 그게 정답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지금도 여전히 교회에 찾아오는 사람들, 찾아와서 위로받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인데, 그렇게 상처받는 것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한 가지는 더 생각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악한 생각을 품는 성도들, 또 처음 가졌던 믿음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사람, 상처받고 실망해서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이 시대에 너무나 많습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에요. 목사가 제가 저답게, 목사답게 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성도들이 저의 모습을 보고 교회에 실망하는 것이 아닌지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고등학교 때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는 형이 한 명 있었습니다. 근데 두 형제는 공부를 아주 잘하는 친구였어요. 제 친구는 전교에서 1, 2, 3등 이렇게 하는 친구였고, 그 형도 공부를 잘했어요. 근데 저는 교회 다니고 그 둘은 교회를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두 형제 중에 이 형은 좀 괜찮은데 그 동생, 제 친구는 교회를 다니지 않을 뿐더러 교회 안티. <laughs> 네, 교회의 이야기만 나오면 그냥 막 욕하고 너무 교회를 안 좋게 보는 그런 친구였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자들을 막 욕하고 핍박하고 다니는 그런 친구였어요. 저랑도 많이 <laughs> 싸웠습니다. 그런데 저랑 함께 친하게 이렇게 지내지만 교회 이야기만 나면 막 그렇게 안티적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 친구 형이, 이 친구 말고 이 친구 형이 어느 날 같이 이렇게 축구를 하러 같이 운동장 가고 있는데 이 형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갑자기. 야, 재면아, 나한테 친구가 두 명이, 친한 친구가 두 명이 있는데 한 놈은 천주교 다니는 놈이 한 명 있고 한 놈은 개신교회 교회에 다니는 놈이 한 명 있대요. 두 친구가 있는데 이 둘에게 너무나 실망을 했다는 겁니다. 너무나 실망을 해서 저한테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야, 내 주위에 이제 기독교의 희망은 너밖에 없어. 너 하나 남았어 이제. 그러면서 야, 잘 좀 살아줘. 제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줘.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였습니다. 그 형하고 저는 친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몇 번 축구했던 그런 사이입니다. 천주교에 다니는 놈은 맨날 입을 욕에 달고 살고, 교회 다니는 놈은 맨날 돈 꿔가지고 돈 갚지도 않고 그렇게 산다라는 거예요. 그 둘의 삶이 예수님을 믿는 삶이라고 하기엔 너무 다 아니라고 이 비신자, 그리스도인 아니라는 이 형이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고딩 때라 어려서 잘 이해를 못했었지만 제가 설교를 준비하고 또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란 이 책을 제가 보면서, 아, 그리스도인이 말만 그리스도인이었지 삶이 안 돼 있었구나, 우리가 제대로 살지 못했구나, 제 자신을 많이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이 히브리서 기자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지금 우리에게 히브리서의 저자, 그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이야기했지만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권면하는 줄 믿습니다. 악한 생각을 품거나 믿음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처음 가졌던 굳은 믿음을 끝까지 지키십시오. 이번 한 주, 그래서 또 이번 한 주 살아가시면서 이 히브리서 기자가 지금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머리 되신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서로 성도 간에 서로를 권면하고 또 사랑하고 서로를 챙겨주고 서로 간의 사랑을 나누면서 그렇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이웃들, 이 밑에 있는 수학학원 원장님이 또 그 아이들이 또 밑에 있는 편의점 그 여자 주인, 여자분이 주인 맞죠? 그 분이 저희들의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주일에 저희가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쓰레기를 어떻게 갖다 버리는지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진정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들 힘드시지만 어렵지만 그렇게 하나님을 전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